간판이 다섯 개요.
아! 처음에 강력하게 하나 말아줘.
짠. 운동하고 먹으니까 맛있는데? 무말랭이하고 오이 절임? 한국형 짜사이?
음,
시래기 짠무.
음, 맛있다.
이거 짠무랑 오이지 들어간 거.
음, 음, 음.
되게 맛있다 이거.
이거 술안주인데요?
음, 김치랑 깍두기 둘 다 맛있는데요?
깍두기 맛있다. 깍두기 직접 하시나 굉장히 각이 살아있어요. 입에 들어가면 꼭지점들이 느껴져요.
<laughs> 맞아.
육각형의 꼭지점들이 다 느껴져요.
진짜 신기하다잉.
이렇게 아삭아삭한 깍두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것도 여름에.
응. 근데 그렇다고 안 익지 않았어요. 다 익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각이 살아있? 이 꼭지점이 <laughs> 이 형 오늘도 달리네.
이제 안 달리는. 와우. 비주얼 미쳤다.
양평은 뭐 양이랑 선지랑 다 들어가고 여기 해내탕에는 콩나물 시루물이고 내장 소 위에.
네.
아,
아 선지가 안 들어가고 아 내장이 더 많구나.
예. 하얀 국물이고 빨간 국물이고.
아.
아.
그 맑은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조금 탁한
이거 선지랑 같이 삶았을 때 나오는 그 색깔이다.
그 물을 그대로 그리고 내장 삶는 물을 다 같이 섞어서 쓰시는 것 같아요. 오, 짭짤하다. 짭짤하고 간이 꽤 돼 있어요.
짭짤하다. 꽤 많이 돼 있어.
근데 고소한데? 깔끔해요. 엄청 그 국물색은 탁한데 맛은 엄청 깔끔한데요? 냄새 안 나고?
맞아.
음, 맛있다. 고소한데? 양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선지도 선지.
음. 콩나물, 선지.
어, 근데 진 시래기.
어, 어.
어, 근데 엄청 실하다.
거의 특 같아.
웬만한데 다른 데 특만큼 나오는데요?
어, 그런 거 같아.
해내탕은 콩나물 그리고 양이 달라요.
깔끔해요. 냄새 안 나고 약간 완벽하게 식감이 살아있진 않은데 그래도 식감이 살아있는 편이에요. 너무 오래 끓이면 완전 뭉그러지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음.
음, 맛있어요. 물론 다른 걸 다 먹어보긴 안 했지만 기본적으로 밑반찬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술 마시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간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좀 짭짤해요. 그러니까 밥집 밥집이면서 술 마시기에 굉장히 좋은 간인 것 같아요. 근데 맛있다. 아, 음, 음, 맛있다.
음. 여기 선지 맛있다.
음, 선지 맛있어요. 선지 진짜 진짜 탱글탱글하고 어 진짜 맛있어요.
어,
선지 추가 안 되나 여기는?
어, 먹어보면 되지 않을까?
너무 맛있다.
그 정도야?
맛있는데요?
음.
응, 맛있어요. 탱글탱글하고 식감도 살아있고 향도 안 죽고 은근하게 은근 강남 따로는 약간 푸딩처럼 약간 젤리처럼 탱글탱글한데
음. 음.
응.
얘는 조금 퍼석퍼석한 느낌이 있거든요.
어.
여기도 약간 꼭지점 좀 느껴지긴 하거든요.
어, 여기도 그 결이 느껴져요. 근데 결. 근데 기본적으로 진짜 어쩔 수 없이 장사가 잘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선지도 그렇고 다 신선하니까 탱글탱글하고 식감 살아있고 맛있지.
신선하지.
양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냄새 안 나고. 음. 꼭지점이 살아있는
꼭지점이 살아있는.
그거 갑자기 그거 생각나요.
꼭지점 댄스? 오! 죄송한데 몇 살이세요?
고추 다대기, 청양고추 다대기하고 고추기름을 섞어서 근데 원래는 국물에 타라고 있는 건데 저는 이런 거를 그냥 디핑 소스처럼 사용하는 걸 좋아해서 네.
음. 나도 이게 좋아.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저기 국물 잘 안 드시잖아요. 아닌가?
액젓 향도 살짝 있고 청양고추 그 향이 있어서 깔끔해져요. 음. 여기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까지 다녔던 데 중에 기본 간이 가장 센 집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술 마시기엔 좋아요, 진짜.
혹시 두통 있으세요?
아니 이게 원래 맥주 딱 마시고 이렇게 한번 딱 쳐줘야 이게 또 아.
아, 맞아요? 그, 그 혹시 제가 대신 쳐들어도 돼요? 안 돼요?
바로 올라가요? 아 이거 나 먹으면 바로 이마.
콩나물뿐만 아니라 시래기가 들어가서 육수가 엄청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먹으면 약간 그 다른 해장국집의 그 베이스도 있긴 있는데 그것보다 오히려 시원한 맛이 더 강한 느낌이에요.
아, 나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어.
어, 그냥 마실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응. 술을 마셔도 부족함이 없는 거기다 간까지 간간.
음.
그러면 사실 술꾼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국물인 거죠.
간간.
아 거의 술꾼이야.
나는 술꾼은 아닌데 이제 술꾼의 입장에서 대입해 봤을 때 좋아하지 않을까.
평생.
어, 너무 멋있지 않은데? 나 어릴 때는 드래곤볼 보면서 카카로트랑
베지타.
초사이언 베지타 이런 거 보면서 진짜
오! 약간 성공했어. 약간 성공했어.
아니 나 나 말고. 뽀삐 뽀삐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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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런 것도
그 옛날에 했던 그
티아라, 설마, 너 티아라 뽀삐뽀삐 알아?
뭐야? 그건 알죠. 아 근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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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 몰라요?
아, 알아? 어, 씨, 안 해?
저희 양볶음 하나 해주세요. 네, 네, 네. 밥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우리 식문화도
새끼 딴짓하고 있네.
식문화도 다.
양볶음인가요?
와.
감사합니다.
음, 음. 만약에 그러면 어떨 것 같아?
그럼 뭐 아쉽지 뭐. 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르막 걸을 때 더 편한 거 알아요? 뭔지 알죠? 알잖아요, 다들.
무게중심이 살짝 뒤로 가면서.
어. 이게 등산할 때도 이렇게 가게 된다.